이 전쟁이 트럼프의 정치적 입지에는 엄청 도움이 될 거란 얘기지. 안녕하세요. 운빨사주의 운빨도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예언 천재 운빨양이에요.
오늘은 미국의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의 2026년 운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저 운빨도사가 작년 6월에 올렸던 트럼프 사주풀이 영상에서 2026년에 전쟁의 기운이 극에 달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말씀드린 대로 미국이 베네수엘라의 마두로를 생포한 데 이어서 반정부 시위로 1만 명 이상 국민이 사망한 이란에까지 군사력을 투입할 걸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에게 2026년 올 한 해는 어떤 해가 될 것인지, 또 한미 관계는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오늘도 사주와 운기를 풀어볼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운빨도사의 상세한 신년운세 상담은 아래 번호로 연락주세요. 사주풀이 고고싱. 개인 상담은 여기로. 운빨도사 예언이 또 적중했구만. 예언대로 어제 최강록 셰프가 흑백요리사2에서 최종 우승했지. 거기다 트럼프도 전쟁의 기운이 커진다고 저번에 말했었는데 이란에 군사력을 투입한다는 얘기가 있구만.
뭐 예언도 예언이지만 사주랑 운기라는 게 진짜 있으니까 다 맞아 들어가는 거지. 어쨌든 작년에 우리가 얘기했던 대로 트럼프 사주 운기에서 불의 기운이 이렇게 폭발하니까 이런 전쟁의 기운이 커지는 거야. 그래서 오늘은 2026년 올해 트럼프의 신년 운세를 좀 더 상세히 파헤쳐 볼까 해.
Very good idea. 트럼프 사주풀이 let's 고고싱.
5월에 태어난 기미일주거든 트럼프가. 일간의 기토는 넓은 밭, 대지를 말하고 일지의 미토는 마른 땅인데 그 안에 불씨가 들어있는 뜨끈뜨끈한 흙이야. 그래서 일주만 봐도 기본적으로 불의 기운을 품고 있어.
아주 뜨거운 불꽃 남자였구만.
<laughs> 특히 이 기미일주는 관성을 자기 발 아래 두고 있는 구조거든. 자신이 이 나라나 직업, 사업체, 라이벌을 권력으로 제압하고 또 통제하려는 성향이 강하다는 거지. 그래서 통제가 되지 않고 적대적으로 나오는 나라들은 트럼프한테 제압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거야.
내 앞에서 까불지 마라냥. FAFO 뭐 이런 거 아니냐옹?
그렇다고 봐야지. 그리고 일주가 다 토기운인 간여지동 일주니까 뭐야? 좋게 말하면 자아가 강하고 주체성이 있고, 나쁘게 얘기를 하면 고집이랑 자존심이 세고 독단적이라는 거지. 그래서 본인이 마음먹은 일은 반드시 하고야 마는 그런 집념이 있어. 그리고 사주가 관인상생이 되는 구조니까 문서, 명예, 관직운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 참 좋은 구조야. 근데 문제는 전에도 말했지만 사주의 화랑 토 기운이 너무 과해.
이 사주가 너무 건조하고 뜨겁다는 거야. 이 뜨거운 불의 기운은 인성에 해당이 되는데 자기 생각이 너무 강하니까 이게 또 고집, 아집으로 나타나고 수랑 금오행은 년월일 3주에는 없어. 그래서 소통력, 이 융통성, 치밀함이 좀 부족하다고 봐야지. 그래서 참모를 잘 둬야 되는 사주야.
사주는 대충 알았으니까 올해 2026년 운기는 어떤지 빨리 보자옹.
그래, 트럼프의 현재 대운은 아주 좋아. 만 78세, 그러니까 2023년부터 시작된 임인대운인데 재생관으로 이 재물운이 들어와서 명예를 높여주고 관인상생으로 명예랑 직업의 기운이 강해지는 대운이지만 여자나 재물로 인해서 내 문서 자격에 해가 되는 기운도 가지고 있어. 그럼 트럼프 대통령의 2026년 올해 운기는 과연 어떻냐? 작년 2025년 하반기부터 들어왔던 불의 기운이 올해 2026년은 훨씬 더 강력해졌어. 올해가 병오년이니까 말이야. 이 천간이랑 지지 모두 불의 기운이 들어왔잖아. 태양 아래서 맹렬하게 달리는 이 적토마의 기운이라는 거지. 근데 이게 트럼프 사주랑 만나면서 운에서 들어온 불길이 더 커져버려. 이게 인오술 3합으로 화국을 만드는 데다가 오미합으로 이것도 불이잖아. 그러니까 이 사주 지지가 완전히 불바다가 된다는 거야.
오메 뜨거운 거. 안 그래도 뜨거운 병오년인데 불의 기운이 더 커지면 어떻게 된다는 거냥?
그래서 내가 작년 트럼프 영상에서 말한 대로 불과 관련된 이 전쟁이나 폭발 같은 일들이 생긴다는 거지. 이게 그냥 일반 개인 같으면 심혈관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운기인데 트럼프는 그냥 일반인이 아니라 국가 통수권자잖아. 그것도 세계 최고의 권력을 가진 이 미국의 대통령. 그러니까 이 전쟁 같은 일로 발현이 될 거라고 내가 얘기를 했던 거지. 어쨌든 이 뜨거운 불의 기운이 트럼프 대통령한테 도움이 되느냐 아니냐 그게 중요하잖아.
그렇지. 지금 우리나라 언론들은 군사작전이 트럼프한테 불리한 것처럼 얘기하던데?
이 마두로 대통령을 체포할 때 의회를 거치지 않고 이 단독으로 진행해서 그렇다는 얘기가 있는데 사실 운기로 보면 그렇지도 않아. 오히려 트럼프한테 엄청 도움이 되는 운이거든. 왜냐면 올해 들어온 불의 기운이 트럼프한테는 힘이 되는 용신운이라서 그래. 이게 뭐 고집이랑 자아가 강해지는 단점은 있지만 기본적으로 트럼프한테 가장 소중한 문서, 자격의 기운을 키워주는 운이니까 이 전쟁이 트럼프의 정치적 입지에는 엄청 도움이 될 거란 얘기지. 그래서 트럼프가 이렇게 강한 불의 에너지를 올 한 해 동안 어떻게 효율적으로 잘 쓰는지 그게 진짜 중요할 거야. 지금 이란 정부가 학살한 시위 희생자가 1만 2천 명 이상으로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고 트럼프는 이제 이란이랑 거래하는 나라들한테도 25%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했어. 그래서 무역전쟁도 현재 진행 중이라고 봐야 돼.
어쨌든 전 세계적으로 가장 강력한 권력을 쥔 트럼프가 이런 운기니까 올해 2026년은 전쟁 같은 일들이 일어나면서 대격변의 시기가 될 거야. 근데 이게 트럼프뿐만 아니라 모두에게도 적용되는 운기도 이 뜨거운 불의 기운이기 때문에 2026년은 전쟁의 기운이 커지지만 정화될 것들은 정화가 되고 세계적으로도 이 새로운 챕터가 시작되는 해가 될 거라고 봐. 이거 절대로 정치적인 해석 아니다. 온전히 사주 명리학적인 해석이야.
오해하면 절대 아니 돼요. 그럼 이런 운이 우리나라한텐 어떤 작용을 할까?
사실 우리나라는 조심을 좀 해야지. 왜냐면 우리나라는 보통 갑인, 나무의 나라로 보거든. 그래서 이렇게 화기가 강한 운에는 자칫 잘못하면 불길을 더 키우는 연료가 될 수 있다는 거야. 불을 키우는 나무니까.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 전쟁의 불길에 휘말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 게다가 이재명 대통령도 을목일간이거든. 큰 나무를 타고 올라가는 이 덩굴같이 작은 식물로 보는데 이렇게 강렬한 트럼프 불길에 휘말리게 되면 진짜 피해를 입을 수도 있다는 거지.
오메 무서운 거. 그럼 이란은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으냥?
이란은 오행적으로 봤을 때 기토로 보는 견해가 있는데 만약 기토가 맞다면 화생토가 되니까 이번 일을 겪게 되면서 전쟁의 아픔은 있겠지만 말이야. 결과적으로는 훨씬 좋아질 수 있어. 미국이 군사력을 투입해서 독재 정권이 막을 내리게 되면 희생자들의 소중한 핏값을 지불한 만큼 아픔은 크겠지만 앞으로 국민들이 살기엔 훨씬 더 좋아진다고 봐야겠지.
트럼프의 뜨거운 화기가 현실에서 어떻게 작용할지 지켜볼 일이겠군.
여러분, 오늘은 트럼프 대통령의 2026년 운기를 살펴봤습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 운빨 넘치는 하루 되세요.
운빨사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알라뷰.
운빨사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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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대운부터 년운, 년운부터 일운까지 지금까지 일어난 사주풀이는 없었다. 미래를 내다보는 운빨도사와 운빨냥이 청기누설 운빨사주 운빨사주.